여러분은 하루 중 언제 걷는 게 가장 좋으신가요? 눈 뜨자마자 새벽 공기 마시며 걷는 걸 좋아하시나요? 아니면 하루를 마무리하고 늦은 밤 동네 한 바퀴 도는 시간이 더 편하신가요? 대부분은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그래도 내가 꾸준히 걷기라도 하니까 건강에는 무조건 좋은 거 아니겠냐고 말이죠. 그런데 제가 삼십 년 동안 나이 드신 분들의 뇌혈관과 기억력을 연구하면서 깨달은 사실은 전혀 달랐습니다. 저는 노년기 뇌건강만 파고들어온 박사 이도현입니다. 같은 걷기라도 어떤 시간에 걷느냐에 따라 뇌가 맑아지기도 하고 반대로 치매와 뇌졸중 위험이 몇 배나 올라가기도 한다는 걸 수없이 확인했습니다. 이 얘기 처음 들으시면 조금 당황스러우실 수 있습니다. 걷기는 분명 좋은 운동입니다. 무릎만 괜찮다면 나이에 상관없이 누구나 할 수 있는 고마운 친구죠. 그런데 문제는 시간입니다. 시간을 잘못 고르면 건강을 지켜주던 두 다리가 오히려 약해진 뇌혈관을 계속 두드리는 망치가 되어버립니다. 새벽에, 식사 직후에, 밤 늦게만 걸어도 몸에 좋다고 믿으셨다면 오늘 내용이 아주 불편하게 들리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을 바로잡지 않으면 어느 날 갑자기 쓰러져서 뒤늦게 후회하는 경우를 저는 너무 많이 봐왔습니다. 제가 지난 이십 년간 만나뵌 어르신들 중에는 새벽마다 운동하던 분이 갑자기 어지럼을 느끼고 쓰러진 경우도 있었고, 식사 직후 습관처럼 산책하던 분이 계단에서 미끄러져 큰 부상을 입은 경우도 있었습니다. 모두 본인은 건강을 위해 열심히 걷고 있다고 생각했지만 결과는 정반대였던 거예요. 시간대를 바꾸지 않으면 아무리 열심히 걸어도 뇌혈관은 점점 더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솔직하게 말씀드리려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절대로 걸으면 안 되는 위험한 시간대 일곱 가지, 그리고 뇌를 살려주는 황금 시간대가 언제인지 하나하나 짚어드리겠습니다. 이걸 아느냐 모르느냐에 따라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동안 뇌가 버티는 힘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은 주로 몇 시에 걷고 계셨나요? 나는 언제 걷는지 댓글로 한 줄 남겨주시고 내 시간이 안전한지 오늘 저와 끝까지 확인해 보시죠. 며칠 전에도 비슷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제 지인인 칠십사 세 정미자님은 수십 년 동안 새벽 공기를 마시면 건강이 더 좋아진다고 믿고 늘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 동네를 걸었습니다. 어느 날은 겨우 십 분 정도 걸었을 뿐인데 갑자기 다리에 힘이 풀리고 어지러움이 몰려왔다고 하셨습니다. 처음엔 피곤해서 그런가 싶어 무시했지만 이후에도 새벽 산책만 하면 머리가 묵직해지고 집중이 잘 안 되는 일이 반복됐습니다. 정미자님은 그동안 본인이 부지런하고 건강에 신경 쓰는 사람이라고 자부하셨습니다.
남들보다 일찍 일어나서 몸을 움직이는 게 당연히 좋은 거라고 생각하셨던 거죠. 하지만 새벽이라는 시간대가 문제였습니다. 밤새 누워있던 몸은 혈압이 급격하게 변하는 시기이고 특히 뇌혈관이 약해진 상태라면 이 변화가 큰 부담이 됩니다. 새벽 공기가 차가우면 혈관이 수축하면서 뇌로 가는 혈류량이 줄어들고 결국 어지럼과 두통이 찾아오는 거예요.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정미자님은 산책 시간을 아침 아홉 시 이후로 바꾸고 식사 직후와 밤늦은 시간은 피하면서 몸 상태를 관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한 달이 지나자 놀랍게도 새벽 산책 때마다 느끼던 어지럼이 사라지고 밤에 잠도 깊이 든다고 했습니다. 작은 시간대 조절만으로도 이렇게 큰 변화가 생긴 것이죠. 정미자님은 지금도 매일 아침 아홉 시 삼십 분이면 가까운 공원으로 나가서 삼십 분씩 걷고 계십니다. 예전처럼 무리하지 않고 몸이 편안한 시간대를 선택하니까 걷는 것 자체가 즐거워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걷기 습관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걷기 시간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뒤에 나올 황금 시간대 실천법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 있어요. 여러분의 걷기 시간을 바꾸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충분히 뇌혈관을 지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뇌혈관과 직접 연결되는 위험한 시간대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밤새 쉬던 몸은 새벽 시간에 혈압 변동이 가장 큽니다. 잠에서 막 깨어난 직후에는 심장 박동이 불규칙하게 바뀌고 혈관이 좁아졌다가 넓어지는 과정이 반복되면서 뇌로 가는 혈류량이 들쭉날쭉해집니다. 이 시기에 몸을 갑자기 움직이면 뇌혈관의 부담이 확 늘어나는 거예요. 국내 노년기 건강 연구 자료를 보면 새벽 시간대 혈압 급상승이 뇌혈관 부담을 크게 높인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 혈관 탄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 변화를 감당하기가 더 힘들어지죠. 칠십이 세 박영호님은 새벽 산책을 하는 동안 갑작스러운 어지럼을 자주 경험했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몸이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겼는데 며칠 반복되니까 불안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산책 시간을 아침 아홉 시 이후로 늦추고 나서 증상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여러분도 아침 아홉 시 이후로 걷기 시간을 미루는 것이 좋습니다. 추운 새벽 공기는 혈관 수축을 심하게 만들 수 있으니까 더욱 조심해야 해요. 혹시 새벽에만 걸으면 머리가 무거웠던 경험 있으신가요? 한낮 강한 햇빛 아래서 걸으면 체온 조절을 위해 혈액이 피부 쪽으로 몰리게 됩니다. 그러면 뇌로 가야 할 혈류량은 자연스럽게 감소하겠죠. 한국 고령층 건강자료 분석을 보면 고온 환경에서 뇌혈류 불안정성이 증가한다고 밝혀지고 있습니다.
몸이 열을 식히는 데 집중하느라 뇌는 상대적으로 산소와 영양분을 덜 받게 되는 거예요. 칠십 세 이정만님은 한여름 한낮에 십오 분만 걸어도 눈앞이 흐려지는 증상을 보였습니다. 뜨거운 시간대는 피하고 그늘이나 실내로 조정하는 게 좋습니다. 기온이 높은 날엔 탈수까지 겹쳐서 위험성이 더 커집니다. 여름철 걷기 어떤 시간대에 주로 하시나요? 밤 열 시 이후는 뇌가 수면 준비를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 활동을 억지로 올리면 회복이 방해받게 됩니다. 한국 수면 연구 자료에서도 밤늦은 활동은 수면의 질을 크게 낮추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어요. 뇌는 밤에 쉬면서 낮 동안 쌓인 노폐물을 청소하고 기억을 정리하는데 늦은 시간 산책은 이 과정을 방해합니다. 육십구 세 노정혜님은 밤 산책 뒤 깊게 잠들지 못해서 기억력 저하를 느꼈다고 하셨습니다. 늦어도 저녁 일곱 시 이전에 산책을 마무리하는 게 좋습니다. 늦은 시간대는 낙상 위험도 높아지니까 주의하셔야 해요. 밤 늦게 걸었을 때 더 피곤했던 적 있으신가요? 약을 먹고 나서 바로 걷는 것도 위험합니다. 약효가 몸에서 조절되는 시간대는 혈압이나 혈당 변동이 클 수 있거든요. 국내 만성질환관리 가이드에서는 약 복용 직후 격한 활동을 피하도록 권하고 있습니다. 특히 혈압약이나 당뇨약을 드시는 분들은 약이 몸에 흡수되면서 일시적으로 수치가 급격하게 변할 수 있어요. 칠십오 세 민상우님은 아침 약 직후 산책하다가 갑작스런 무기력감을 느꼈습니다. 약 복용 후 최소 삼십 분에서 육십 분 정도 휴식을 취한 뒤 걷는 게 안전합니다. 어지럼이 느껴지는 날은 실내에서 쉬는 것이 좋습니다. 약 먹자마자 바로 걷는 습관 있으신가요? 식사 직후에도 걷지 않는 게 좋습니다. 혈액이 소화기관으로 몰려서 뇌로 가는 공급이 줄어들기 때문이에요. 한국 노년층 소화와 순환 연구에서 식후 활동은 뇌 혈류 감소가 두드러진다고 발표하고 있습니다. 음식을 소화하려면 위장에 많은 혈액이 필요한데 이때 걸으면 뇌는 상대적으로 혈액을 덜 받게 되는 거죠. 육십팔 세 오미경님은 식후 산책 때마다 어지러워서 산책 시간을 조정한 뒤 증상이 안정됐습니다. 식사 후 최소 삼십 분에서 육십 분 정도 기다린 뒤 걸어야 합니다. 당뇨가 있으시다면 식후 저혈당에 더 민감하니까 조심하셔야 해요. 식사 직후 걷기 혹시 습관처럼 하고 계신가요? 너무 덥거나 너무 추운 날씨도 피해야 합니다. 극단적인 기온은 혈관 수축과 팽창을 반복시켜서 뇌혈류를 불안정하게 만듭니다. 국가환경건강자료에서는 고령층이 기온 변화에 특히 취약하다고 강조하고 있어요. 혈관이 갑자기 좁아졌다 넓어졌다 하면 뇌로 가는 혈액의 흐름이 고르지 못하게 되고 이게 반복되면 뇌혈관에 큰 부담이 됩니다.
칠십삼 세 고경수님은 추운 날 산책하다가 손발 저림을 경험했습니다. 실내 산책로나 마트, 복합시설을 적극 활용하는 게 좋습니다. 체온 유지가 어려운 날은 외출을 최소화하는 게 안전해요. 날씨 상관없이 꼭 걸어야 한다고 느끼셨던 적 있나요? 인적이 드문 곳에서 혼자 걷는 것도 위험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균형 감각이 약해지고 작은 충격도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거든요. 한국 낙상 연구 자료에서 고령층 사고의 상당수가 외진 장소에서 발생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만약 넘어졌을 때 주변에 사람이 없다면 발견이 늦어질 수 있고 그 사이에 상태가 더 나빠질 수 있어요. 칠십육 세 도성진님은 좁은 골목길에서 혼자 걷다가 미끄러졌는데 발견이 늦어서 고생하셨습니다. 사람 많은 길이나 공원, 산책로 중심으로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가능하다면 동행과 함께 걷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혼자 걷는 시간이 많으신가요? 이제 뇌를 살리는 황금 시간대와 생활 습관을 더 자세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위험한 시간대를 피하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게 바로 언제, 어떻게 걸어야 뇌가 힘을 되찾는지 아는 거예요. 오전 아홉 시부터 십일 시 사이는 혈압 변동이 적어서 뇌혈류가 안정적으로 유지되는 시간입니다. 새벽처럼 혈압이 급격하게 오르내리지도 않고 한낮처럼 기온이 너무 높지도 않아서 몸에 부담이 적어요. 이 시간에 걸으면 뇌는 충분한 산소와 영양분을 받으면서 활동할 수 있습니다. 아침 공복 상태라면 간단하게 물 한 잔 정도 마시고 나서 걷는 게 좋습니다. 처음에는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가볍게 시작해서 점차 삼십 분까지 늘려보세요. 여러분은 이 시간대에 걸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한번 해보시면 몸이 훨씬 가볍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오후 다섯 시에서 여섯 시 사이도 황금 시간대입니다. 하루 동안 활동하면서 몸이 자연스럽게 풀리는 시간이라 근육과 혈관 부담이 적어요. 저녁 식사 전에 리듬 있게 걷는 게 좋습니다. 너무 해가 진 뒤까지 이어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어두워지면 시야가 좁아지고 낙상 위험이 높아지니까요. 이 시간에 걸으면 저녁 식사 후 소화도 잘 되고 밤에 잠들 때 몸이 편안해집니다. 저녁 걷기 꾸준히 하고 싶으신가요? 시작해보시면 생각보다 훨씬 수월하실 겁니다. 하루 삼십 분에서 육십 분 정도 걷는 게 적당합니다. 한 번에 길게 걷는 것보다 나누어 걷는 것이 뇌 부담을 줄여줍니다. 아침에 십오 분, 오후에 십오 분 이런 식으로 나누면 몸이 쉬는 시간도 생기고 뇌혈류도 고르게 유지됩니다. 숨이 너무 차면 속도를 즉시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무리하게 빨리 걷는 것보다 편안한 속도로 꾸준히 걷는 게 훨씬 효과적이에요. 여러분은 하루 몇 분 정도 걷고 계신가요? 시간을 재보시면 생각보다 짧게 걷고 계실 수도 있습니다. 걸을 때 자세와 호흡도 중요합니다. 허리가 굽으면 산소 공급량이 줄어들어서 뇌 피로가 빨라집니다.
등을 곧게 펴고 어깨는 자연스럽게 내리세요. 고개를 숙이면 균형이 무너져서 낙상 위험이 올라갑니다. 시선은 앞을 보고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쉬는 리듬을 유지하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걸으면 뇌에 산소가 충분히 공급되고 혈류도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걷는 자세 체크해 보신 적 있나요? 거울 앞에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습니다. 안전한 장소를 선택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평평한 길은 뇌혈관과 관절 부담이 모두 낮습니다. 울퉁불퉁하거나 경사가 심한 길은 균형을 잡느라 에너지를 많이 쓰게 되고 혈압도 오르게 됩니다. 어두운 골목길, 낙엽이 많은 길, 얼음길은 피하세요. 근처 공원이나 실내 산책로, 복합시설을 활용하는 게 좋습니다. 요즘은 대형마트나 쇼핑몰에도 산책하기 좋은 공간이 많으니까 날씨가 안 좋은 날은 실내에서 걷는 것도 방법입니다. 여러분 동네에서 가장 안전한 길은 어디인가요? 한번 찾아보시면 좋겠습니다. 걷기 후 회복 과정도 놓치지 마세요. 걷고 난 뒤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회복 시간을 가지면 뇌 피로를 빠르게 줄여줍니다. 갑자기 멈추면 혈류가 순간적으로 불안정해질 수 있으니까 속도를 천천히 줄이면서 마무리하세요. 그리고 나서 물 한두 모금 정도 섭취하면 좋습니다. 탈수를 예방하고 혈액순환을 도와줍니다. 산책 후 회복 시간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이 작은 습관만 추가해도 몸이 훨씬 편안해집니다. 걷기 전후로 간단한 스트레칭도 추천합니다. 종아리, 허벅지, 허리를 가볍게 풀어주면 근육이 준비되고 걷는 동안 부상 위험이 줄어듭니다. 걷고 난 뒤에도 스트레칭을 하면 근육이 뭉치지 않고 다음날 몸이 가뿐합니다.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팔다리를 가볍게 흔들고 허리를 좌우로 돌리는 정도면 충분합니다. 여러분은 스트레칭하고 계신가요? 시작하기 어렵다면 팔 돌리기부터 해보세요. 동행과 함께 걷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혼자 걸으면 자칫 무리하거나 넘어졌을 때 도움을 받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가족이나 친구, 이웃과 함께 걸으면 대화하면서 즐겁게 걸을 수 있고 서로 안전을 챙길 수 있어요. 혼자 걷는 게 습관이라면 최소한 사람이 많은 시간대와 장소를 선택하세요. 혹시 몸 상태가 안 좋아지면 주변에 도움을 요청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함께 걸을 사람이 있으신가요? 없다면 동네 산책 모임을 찾아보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걷기를 기록하는 습관도 도움이 됩니다. 언제, 얼마나 어디서 걸었는지 간단하게 메모해두면 본인의 패턴을 알 수 있습니다. 어떤 시간대에 걸었을 때 몸이 편했는지, 어떤 날 불편했는지 파악하면 앞으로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어요. 스마트폰 메모장이나 작은 수첩 하나면 충분합니다.
여러분은 걷기 기록해 보신 적 있나요? 해보시면 생각보다 유용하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날씨와 계절에 맞춰서 조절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여름에는 아침 일찍이나 저녁 늦게, 겨울에는 해가 뜬 뒤 따뜻한 시간대를 선택하세요. 비 오는 날이나 눈 오는 날은 무리하지 말고 실내에서 걷거나 쉬는 게 좋습니다. 계절마다 몸 상태도 달라지니까 그때그때 유연하게 조절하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계절마다 걷기 시간을 바꾸시나요? 바꿔보시면 몸이 훨씬 편하실 겁니다. 이제 오늘 내용 전체를 정리하면서 여러분이 당장 실천할 수 있는 핵심 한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한 가지만 바꿔도 앞으로 십 년, 이십 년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핵심은 단순합니다. 걷기가 건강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언제 걷느냐가 건강을 결정한다는 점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새벽이나 식사 직후 혹은 밤늦게 걷는 것이 몸에 좋다고 믿지만 실제로는 이 시간대가 뇌혈관을 압박하고 기억력과 균형을 무너뜨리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새벽에는 혈압이 급격하게 변하고 한낮에는 체온 조절 때문에 뇌혈류가 줄어들고 식사 직후에는 소화기관으로 혈액이 몰려서 뇌가 제대로 영향을 받지 못합니다. 약 먹고 바로 걷거나 밤늦게 걷거나 극단적인 날씨에 무리하게 걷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시간대에 걷는 습관이 쌓이면 어지럼, 숙면 저하, 기억력 저하 같은 증상이 점점 심해지고 결국 뇌혈관이 견디지 못하고 무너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오늘 알려드린 황금 시간대, 즉 아침 아홉 시 이후와 오후 다섯 시에서 여섯 시 사이에 걷게 되면 혈압과 혈류가 안정돼서 뇌는 훨씬 편안하게 회복됩니다. 몸이 자연스럽게 활동하는 리듬에 맞춰서 걷는 거죠. 하루 삼십 분에서 육십 분 나누어 걷는 방식으로 진행하면 뇌 부담도 줄고 꾸준히 할 수 있습니다. 자세와 호흡을 바르게 유지하고 안전한 장소에서 동행과 함께 걷는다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잘못된 시간대에 걷는다면 아무리 열심히 걸어도 뇌는 점점 약해집니다. 하지만 올바른 시간과 방법을 지키면 뇌는 다시 힘을 되찾고 건강한 리듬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제가 삼십 년 동안 연구하면서 확인한 사실은 바로 이겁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십 년 후, 이십 년 후를 완전히 바꿔놓는다는 것입니다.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딱 한 가지 제안은 바로 걷기 시간을 바꾸는 것입니다. 새벽에 걷고 계셨다면 오전 아홉 시 이후로 옮기세요. 식사 직후에 걷고 계셨다면 최소 삼십 분 기다린 뒤 걸으세요. 밤늦게 걷고 계셨다면 저녁 일곱 시 이전으로 당기세요. 이 한 가지 변화만으로도 앞으로의 십 년, 이십 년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걷기는 여러분의 뇌를 지키는 가장 쉽고 강력한 도구입니다. 하지만 언제 걷느냐에 따라 그 도구가 약이 되기도 하고 독이 되기도 합니다. 오늘부터는 시간을 제대로 선택하셔서 걷기가 진짜 약이 되도록 만들어 보세요. 몸이 가벼워지고 머리가 맑아지고 잠도 깊이 들고 기억력도 돌아오는 걸 느끼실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걷기보다 더 빠르게 뇌 회복을 돕는 아주 간단한 생활 습관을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식사, 수면, 스트레스 관리까지 연결해서 뇌를 살리는 통합 솔루션을 준비하고 있으니까 기대해주세요. 여러분은 오늘부터 어떤 시간에 걷기로 결심하셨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아침 아홉 시 이후로 바꾸셨다면 아침파, 오후 다섯 시로 정하셨다면 오후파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작은 결심 하나가 십 년 후 건강한 뇌를 만듭니다.